시간의 주인 되시며 생사화복을 주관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2025년 새해를 맞아 이른 새벽 저희를 깨우시고 기도의 자리로 불러주시니 감사드립니다. 새로운 한 해를 기도함으로 시작하게 하시고 하나님께 엎드려 간구할 수 있게 하심에 감사합니다. 말씀과 성령으로 저희를 붙들어 주시고 우리가 나아갈 길을 밝히사 앞길을 인도하여 주옵소서. 금년 한 해를 출발하는 특별 새벽 기도회를 통해 주님의 음성을 듣고자 합니다. 기도하는 자마다 응답받게 하시고 간구하는 자마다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 하옵소서. 이 새벽 한 사람 한 사람마다 심중에 찾아오신 주님을 바라보면서 믿음의 눈을 새롭게 뜨게 하시고 어린 사무엘을 부르시던 주님의 목소리를 듣게 하옵소서. 간절히 하나님께 간구할 때 완악한 마음이 녹아지고 답답한 마음이 시원케 되기를 원합니다. 찬양할 때 하늘의 능력이 임하고 기도할 때 응답하심으로 말미암아 세상에 알 수 없는 기쁨과 소망을 누리게 하옵소서. 은혜와 자비가 풍성하신 하나님, 2025년의 새해를 시작하며 우리의 모든 계획과 소망을 주님께 맡깁니다. 주님이 저희를 인도할 때 전적으로 신뢰하며 주님을 따르는 믿음의 백성들이 되게 하옵소서. 늘 주님을 따라가는 한 해가 되게 하시고 믿음으로 세상의 빛과 소금이 되어 세상을 향한 빛을 비추게 하옵소서. 이번 새벽 기도회를 통해 하나님의 충만한 사랑과 은혜를 경험하는 시간이 되기를 원합니다. 가정마다 새해에 세운 목표와 비전이 다 이루어지게 하시고 직장과 사업장을 주님의 날개로 덮으사 주님의 보호하심을 누리게 하옵소서. 상처받은 자들은 치유함을 받고 절망 가운데 있는 자는 소망을 얻게 하시며 물질의 어려움을 겪는 성도들은 부유함을 얻게 하옵소서. 우리 교회에 주신 사명을 기억하며 복음을 전하고 주님의 사랑을 나누는 교회가 되기를 기도합니다. 주님의 몸된 교회가 새해에도 복음 전파와 사랑 나눔의 사명을 온전히 감당하게 하옵소서. 모든 성도가 하나 되어 주님의 뜻을 이루며 이 지역과 세상 속에서 빛과 소금의 역할을 다하게 하옵소서. 우리 교회가 주님과 함께함으로 모든 순간 빛이 나며 주님의 이름을 높일 수 있도록 붙들어 주옵소서.
첫 시간을 주님께 드리며 오늘 이 새벽 주님께서 주실 소망과 은혜를 기대합니다. 오늘 이 새벽 기도회를 통해 저희의 심령이 새롭게 되고 주님의 뜻을 깨닫는 시간이 되기를 원합니다. 말씀을 전하시는 목사님께 성령의 충만함을 더하여 주시고 그 말씀이 저희의 삶의 새로운 결단과 비전을 허락하게 하옵소서. 주님의 음성을 듣고자 나온 주의 백성들에게 폭포수와 같은 은혜를 부어 주옵소서. 이 모든 말씀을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